정보통신과 학생 여러분, 저번 시간에 이어서 이번 시간에는 정보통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목차를 보시면 정보통신에 대한 이제 개념을 먼저 살펴볼 건데요. 정보란 무엇인지, 그리고 정보통신이란 무엇인지, 정보통신의 다양한 기능들이 무엇이 있는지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두 번째로 정보통신의 역사에 대해서 알아볼 겁니다. 먼저 보고 들리는 대로 가청거리 그리고 가시거리 통신에 대해서 살펴보고요. 그리고 정보통신 네트워크와 컴퓨터에 대한 결합에 대해서 알아볼 것이고, 그리고 전기통신, 원거리 통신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로는 아날로그와 디지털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특히 여기에서 아날로그와 디지털에 대해서 중요한 부분이 많으니까 여기에서는 좀 더 집중해서 들어봐 주시길 바랍니다. 비대면 수업이다 보니 여러분들이 집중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점을 고려해서 이 부분에 있어서 제가 좀 더 강조해서 미리 제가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겁니다. 그렇다면 신호란 무엇인지, 그리고 아날로그와 디지털 신호에 대해서 살펴보는데 비트와 부호란 무엇인가, 그리고 주파수와 스펙트럼, 그리고 대역폭에 대해서 알아볼 것입니다. 그리고 부호화에 대해서 살펴보는데 디지털과 아날로그에 대한 부호화에 대해서 살펴볼 거고요. 그리고 코덱에 대해서, 그리고 이러한 그 모델과 이런 모뎀에 대해서 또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끝으로는 통신의 이제 대부 전화망에 대해서 살펴볼 겁니다. 그리고 전화망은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는지 재미있는 교환기의 역사에 대해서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한번 살펴봅시다. 관찰이나 측정을 통해서 수집된 데이터를 실제 문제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해석하고 정리한 지식을 정보라고 합니다. 그리고 또 현실 세계로부터 발생되는 여러 데이터들을 가공해서 특정 목적에 부합되도록 만든 내용을 우리는 정보라고 합니다. 아래 그림을 보시면 기상정보도 여기에 포함되고요. 생활정보, 그리고 교통정보도 하나의 정보로 표현할 수 있겠습니다. 다음은 정보의 종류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여기 까만색의 테이프가 보이죠? 이거는 예전에 아날로그 정보를 담던 마그네틱 테이프입니다. 그래서 카메라의 필름에 기록되는 영상이나 레코드 음반에 저장되는 음성 정보 등을 여기에 저장을 해서 사용하였습니다. 그리고 아래쪽에 있는 이 그림은 CD 타입의 DVD 되겠습니다. 이 디지털 정보를 저장하는 매체인데요. 키보드를 사용해서 입력한 문자나 디지털 카메라에 저장되는 영상이나 그리고 CD에 저장되는 정보 등을 여기에 담아서 이렇게 사용하게 되었습니다. 이번에는 이미지 정보에 대해서 설명드리겠습니다. 먼저 화소에 대해서 설명을 드릴게요. 이 화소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모니터를 봤을 때 조그만 점을 보신 적이 있을 겁니다. 그런 점들이 여러 개가 모여서 하나의 화면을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화소라는 걸 설명을 드리면 이미지 정보를 구성하는 기본 단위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조그마한 점 하나가 흑백 정보일 경우에는 각 화소는 한 비트로 표현이 됩니다. 그래서 1일 경우에는 흰색이 나오게 되고요. 0일 경우에는 검정색으로 표현이 됩니다. 그런데 이 하나의 점에 256가지 색을 갖는 컬러 정보일 경우에는 한 화소가 256가지의 서로 다른 색을 표현하기 때문에 8비트의 이진 정보가 필요하게 됩니다. 그래서 밑에 보시는 그림은 여기 CCD 센서가 되겠습니다. 이미지 영상 센서가 되겠는데요. 여기를 통해서 카메라 렌즈를 통해서 여기를 통과하게 되면 여기에 빨간색, 파란색, 녹색, 여기 이 세 가지의 색을 구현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 있는 한 가지 색마다 8비트씩 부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빨간색에 8비트, 녹색에 8비트, 파란색에 8비트를 부여를 하게 됩니다. 그러면 2의 8승계가 되겠죠. 각 색깔마다 2의 8승계가 됩니다. 그러면 256에 곱하기 256 곱하기 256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빨강, 녹색, 파랑이 이 3색이 다 조합을 했을 때 표현할 수 있는 색상은 1600만 가지 색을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칼라 영상을 볼 수 있게 되는 겁니다. 자, 이제는 정보통신에 대해서 이야기하려 합니다. 1990년대 통신기술이 비약적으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때 제가 대학을 다녔을 때인데요. 이때 처음 이제 정보통신이라는 용어를 듣게 됐습니다. 제가 중고등학교 때만 해도 뭐 컴퓨터 공학, 전자공학 이런 이야기만 들었었는데 90년대 들어오면서 정보통신공학, 정보통신 이런 단어들을 접하게 됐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대학을 다녔을 때는 지금처럼 스마트폰이 없었습니다. 없었고 그 당시에 저희가 많이 사용했던 것이 바로 삐삐입니다. 여러분들이 드라마나 아니면 영상 매체들을 통해서 아마 보거나 아니면 들어는 봤을 겁니다. 이 삐삐라는 것이 어떤 것이냐면 크기는 스마트폰의 한 3분의 1 크기가 되고요. 두께는 이제 한 손가락 두께 정도 됩니다. 대표적인 회사가 이제 모토로라라는 회사가 있었고요. 삐삐가 나오는 회사가 또 다른 곳이 뭐 에릭슨이라는 회사가 있었고요. 이런 회사들이 있었습니다. 이 삐삐의 구조를 보면 어떻게 됐냐면 어떤 사람이 이제 특정 인물에게 전화를 합니다. 연락을 취하고 싶은데 전화를 하는 거예요. 지금처럼 전화를 해서 전화를 바로 받을 수 있는 것이 아니라 그 삐삐라는 기계마다 이제 고유 번호를 다 이렇게 부여를 합니다. 지금 휴대폰 번호처럼. 그 당시에 대표적인 삐삐 번호가 뭐가 있었냐면 SK텔레콤 같은 경우에는 012라는 게 있었고요. 그 다음에 부일이동통신이라는 회사가 있었습니다. 그 회사 같은 경우에는 015라는 그 숫자를 넣었습니다. 그러니까 지금처럼 뭐 011, 010, 016, 018, 019 이런 식으로 회사마다, 이동통신 회사마다 그 각 고유 번호가 있었습니다. 그 번호에 전화번호를 하나씩 부여를 했습니다. 그러면 철수라는 학생이 있었다면 이제 영이라는 학생에게 연락을 취하고 싶습니다. 그러면 어떻게 하냐면 그 고유 번호를 전화기에 대고 이제 번호를 누릅니다. 그러면 이제 전화가 연결됩니다. 연결되면 거기에 전화번호를 입력합니다. 그러니까 제가 지금 현재 걸고 있는 위치에 그 전화번호를 입력을 하게 되면, 그러면 영이라는 학생은 거기에서 삐삐라는 단말기에 그 전화번호가 뜹니다. 철수가 입력했던 전화번호가 뜨는 것이죠. 그러면 그 전화번호를 확인하고 영이라는 학생은 철수에게 다시 전화를 거는 그런 형태의 통신수단이 되겠습니다. 갑자기 이제 뭐 삐삐란 얘기가 나와서 좀 여러분들이 들었을 땐 좀 그런 통신 장비가 있었나? 참 불편하기도 했겠다 이런 생각도 할 수도 있겠지만, 저희가 대학 다닐 때는 그게 신문물이었고 최첨단의 통신 장비였다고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90년대에는 통신기술이 비약적으로 발달을 했었고요. 그리고 90년대 후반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도 지금도 게임을 하실런지 모르겠습니다. 스타크래프트라는 게 있었죠. 그러니까 이제 PC방 역시 마찬가지 1990년대 후반에 그때 PC방이라는 게 이제 막 동네마다 학교 주변마다 이렇게 생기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도 대학을 다닐 때 한 번씩 그 동창들이랑 가서 이제 스타크래프트 게임도 하고 그렇게 했던 기억이 납니다. <laughs> 자, 이제 정보통신에 대해서 계속 이제 설명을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좀 수업이 좀 너무 딱딱하고 해서 제가 그냥 예전에 있었던 얘기를 한번 그냥 흔히 말하는 썰을 한번 풀어본 겁니다. 자, 정보통신의 전달과 처리 그리고 유통 속도가 엄청나게 빨라졌습니다. 또 이제 예전 얘기를 하게 되는데 <clears throat> 무엇이냐면은 예전에는 저희가 그 인터넷이라는 걸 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 있었습니다. 그건 뭐냐면 예전에는 집에 유선 전화기가 다 있었습니다. 그러면 그 유선 전화기를 컴퓨터 모뎀이라는 장비에 연결을 합니다. 그래서 01410, 01411 이렇게 번호를 눌러서 이제 통신회사에 접속을 합니다. 그렇게 접속을 해서 그리고 그 통신회사에서 제공하는 그 모듈에 들어가서 이제 여러 사람들과 뭐 동호회 활동도 하고 채팅방도 만들어서 이제 모르는 사람들하고 채팅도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영화 중에 그런 게 있죠. 접속이라는 영화 보신 적 있습니까? 아주 오래된 영화인데 아마 그 영화도 아마 90년대 나왔던 영화일 겁니다. 한석규하고 전도연이 나오는 그런 영화인데요. 다음에 기회가 있으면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거기에 나오는 그 접속에서 나오는 그 영화 속의 그 장면처럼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제 집에 있는 컴퓨터에 이제 집 전화를 연결해서 이렇게 인터넷도 하고 또 이렇게 바깥에 있는 사람들과 이렇게 소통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계속 설명할게요. 기술 간의 연계성이 높아지면서 네트워크를 이용해서 통합, 운용, 이런 것들을 할 수 있게 됐습니다. 여기 그림을 보시면 이제 광대역 통합망이라고 있습니다. 이게 제가 대학 다닐 때 그때 당시 이제 막 구축되었던 건데요. 먼저 생활이 편리해졌습니다. 그리고 또 영상통화가 또 가능해졌었고요. 이 1990년도 후반에 그때 IMT 2000이라는 게 그때 개발되었습니다. 그래가지고 2002년 월드컵 전에 이제 영상통화를 할 수 있는 그런 통신망을 구축하자고 해서 그때 아주 정부에서 많은 투자를 했었고, 그렇게 해서 그 기반을 해서 지금 우리가 이런 스마트폰도 볼 수 있고 5G 통신망도 사용할 수 있게 된 겁니다. 그리고 이제 다른 플랫폼에 이 연계가 가능했어요. 그러니까 뭐 예전 같은 경우에는 이제 예를 들어서 지금 여러분들이 게임을 하고 있죠. 뭐 RPG 게임이나 아니면 뭐 대표적인 게 뭐 롤이나 아니면 오버워치나 아니면 피파 온라인 4 같은 경우 예전에는 혼자서 그냥 게임을 했잖아요. 자기 PC에서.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모르시겠네요. 저희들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컴퓨터에서 그냥 단말기 형식으로 자기 혼자 게임을 했습니다. 자기 혼자 게임을 했었는데 이 광대역 통합망이 이루어지면서 이제 네트워크상에서 이제 게임을 할 수가 있었던 거예요. 대표적인 뭐 스타크래프트가 될 수 있겠죠. 리니지도 될 수 있고요. 그때의 그 구축된 그 시스템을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이 지금 뭐 이렇게 PC방 가서 모르는 사람들이랑 이제 게임을 할 수가 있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이제 타 플랫폼 연계에 대해서 설명하고자 이렇게 얘기한 겁니다. 그 다음 이제 이 개인화가 됐다면, 컴퓨터가 개인화가 됐다면 이제 커뮤니티화가 됐죠. 이제 자기 혼자서 사용하는 게 아니라 이 다른 네트워크망에 접속을 해서 이제 서로 이제 정보도 교환할 수 있는 그런 기반이 마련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조금 전에 말씀드렸던 것처럼 이제 게임이나 이제 교육이나 이런 곳에도 많은 컨텐츠들이 나오게 되고, 그래서 이제 광대역 통합망을 통해서 그 뭐라고 할까, 한 단계 더 이제 업그레이드 된 이제 정보통신 기술들을 이제 접할 수 있는 계기가 마련이 됐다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습니다.